이사야서 8장 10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8장 10절에서 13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10절에서 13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보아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르시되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 신은혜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아는 장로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원래 일찍 남편을 잃었고 사남매를 키우셨습니다. 남편이 떠나고 보니까 수중에 불과 몇십만 원밖에 남은 것이 없습니다. 이것으로 사남매를 키워야 합니다. 근데 뭐 터무니없죠. 그걸로 자식을 키우고 먹고 살 길이 막막한 거죠. 그러니까 장례를 마치고 났는데 남편의 죽음을 생각할 겨를도 없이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만 드는데요. 그런데 아무리 연구를 해도 살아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걱정이 충만했는데, 근데 우연히 교회 앞을 지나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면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 텐데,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내가 자녀를 잘 키우고 이 위기를 건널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드니까요. 그럼 어떻게 하면 그분에게 잘 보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 주머니에 가진 전 재산 몇십만 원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도록 기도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 오는 주일에 교회를 처음 가서 가지고 있는 걸 전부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놀라운 것은 그런 그분을 하나님이 도우셨고 그분이 생선 장사를부터 시작해가지고 머리에 이고 생선 장사를 시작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살뿐 아니라 그 일과 관련되어서 젓갈을 만들어 팔기 시작했고 그 젓갈은 기업이 되었고 지금은 외국에 수출을 하는 그런 어마어마한 기업이 되었어요. 지금 장로님 은퇴하시고 그 큰아들 영수라고 하는 아들이 그 회사를 맡아서 경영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살면서 지혜를 얻어 산다는 것은 바로 그런 거죠. 내 생각을 쫓아 살면 내 삶이 문제 앞에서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삶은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일들을 꿈꾸게 하고 그리고 그 일을 행하게 함으로 내가 예상치 못했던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지혜로 산다는 것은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상상치 못했던 새로운 길들을 가게 하기 때문에 그런 삶을 경험한 사람들의 놀라운 고백은 매일매일이 새롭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내가 예상치 못하는 새 일을 하나님이 이루시기 때문이죠. 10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보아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사람이 아무리 머리를 맞대고 계획을 한다 해도 사람 자체가 가지고 있는 한계가 있어요. 우리는 동시에 많은 것들을 생각할 수 없고요. 그리고 눈앞에 있는 그 현상, 그것밖에 보지를 못해요. 여러분, 어린아이들을 키워보셨죠? 어린아이들은 이 내가 하는 행동으로 인해서 벌어질 일들을 예측하지 못해요. 그래서 위험한 행동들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른들은 알아요. 그렇게 하면 잘못하면 위험해. 그래서 못하게 하는데 아이들은 그걸 모르기 때문에 떼를 써요. 특별히 아이들을 데리고 이제 아이들이 걷기 시작하면 아이들을 데리고 외출하는 엄마는 밖에 나가면 아이의 손을 꽉 잡아요. 왜냐하면 아이는 밖에 나가면 신기한 거 투성이에요. 그러니까 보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자기 눈에 들어오는 그것밖에 보지를 못해요. 그래서요, 건물이 빛이 나고 화려하면 그걸 가까이서 보겠다고 거기 그것만 보고 가다가 도로를, 차가 다니는 도로를 막 건너가는 거예요. 근데 차가 오는 걸 몰라요. 그러니까 엄마는 그 아이의 손을 놓지를 않아요. 꽉 잡지요. 근데 아이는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엄마가 안 가니까 손을 잡고 뿌리치려고 해요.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려고 해요. 엄마는 그 손을 꽉 잡고 있는데 그걸 뿌리치고 가면 엄마는 다시 가서 그 아이를 잡아서 엉덩이를 한 대 때려요. 이놈! 이게 얼마나 위험한데. 그리고는 그 아이를 다시 안든지 아니면 손을 꽉 잡고 가는 거예요. 내는 그러면 떼를 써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우리가 이 어린아이와 똑같아요. 내가 관심하는 대로 살면 내 앞에 위험이 초래가 돼요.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생각대로 인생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는 그것에 매여 있다가 삶을 낭비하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이유는 너무나 분명해요. 우리의 계획으로 우리의 인생은 살기 어렵기 때문이죠. 그분을 의지하게 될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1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르시되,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게 하셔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들을 알게 하셔요. 그리고 깨닫게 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 계획 생각하지 못했던 길을 가게 되는 거예요. 제가 신학교를 간다고 했을 때, 제가 나이가 들어서 신학교를 가려고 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방법이 없어요. 방법. 이제 시험을 준비해서 다시 학력고사를 보고 학교에 입학하는 것도 어려운 일인데, 그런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6년을 최소한 공부를 해야 되는데 6년 공부를 하는 동안 나를 도와줄 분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학비는 어떻게 낼 거며 생활비는 어떻게 할 거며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그 일은 불가능한 거예요, 제게. 그래서 선뜻 그 일을 하겠다고 나서질 못하는 거예요. 마음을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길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게 되었죠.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이 저를 부르신다면 분명 길은 있을 텐데 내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길은 없는 것 같다. 그리고 제가 기도원에 올라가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며칠째 되던 날 아침에 새벽 일찍 기도하는데, 그런데 갑자기 앞에 환하게 빛이 비추면서 성경책이 하나 보여요. 그리고 다른 데는 보이지 않고 그 구절만 딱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 구절을 보니까 이렇게 써 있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말씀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도를 마치고 내려와서 성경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 성경이 도대체 말씀이 어디에 있을까? 찾다 보니까 그게 빌립보서 4장 13절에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묵상하다가 제가 깨닫게 된 게 뭐냐면요, 저는 6년 동안 한 번도 거르지 않고 졸업을 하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말씀을 묵상하고 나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한 학기를 공부하고 만약에 돈이 없으면 한 학기를 쉬고 돈을 벌어서 다시 한 학기를 하면 되고, 그래도 안 되면 1년을 쉬고 돈을 벌어서 공부하면 되지. 꼭 6년에 졸업할 게 아니라 어려우면 10년 안에 졸업하면 되지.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생각이 드니까, 아, 한 학기 다니고 한 학기 돈 벌어서 또다시 다니고 그래서 10년 안에 졸업하면 되지. 그 생각이 드니까 마음에 여유가 생기고, 아, 그러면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알려주셔요. 깨닫게 하셔서 우리는 못한다고 생각하는 그 일도 할 수 있게 하시고요.
우리의 갇혀진 생각 너머를 꿈꾸게 하시고 행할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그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가 겪는 삶의 문제들을 보게 되면요, 내 생각과 계획에는 해답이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보면 해답이 있는 거죠. 할렐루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12절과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되지도 않을 일을 뭐하러 하느냐고, 뭐하러 애쓰느냐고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나 사람들의 생각에 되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불가능한 것은 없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믿으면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할 수 있게 되고요, 사람들의 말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이 눈에 보여질 때까지 아니라고 말해요. 그건 쓸데없는 일이라고 말해요. 제가 신학교를 늦은 나이에 간다고 하니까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다 그래요. 이제 가서 언제 목사가 될 것이며 그 학비는 누가 될 것이며 되지도 않은 일을 뭐하러 하느냐고 다 그래요. 모든 사람들이 그래요. 근데 될지 안 될지는 사실은 몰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의 말에 마음을 빼앗기면 안 돼요. 믿음으로 살 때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믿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깨달음을 따라 살기 시작하면 놀라운 일들을 보게 되는 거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베드로라는 사람, 그는 자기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그 이후에 그의 삶을 보면 놀라워요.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이 그를 향해 위협하며 말해요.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면 너를 가만두지 않을 거라고 죽이겠다고 위협을 해요. 그런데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어느 것이 옳은가 판단해 보라. 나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그렇게 말해요.
정말 두려워해야 할 것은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시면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외면하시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게 우리의 삶의 관심사가 되어야 되는데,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사람을 두려워하게 돼요. 사람을 두려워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우리의 삶은 엉망이 되고 마는 거예요. 눈치를 보게 되고 조급하게 결정하게 되고 실수투성이가 되는 거죠. 여러분은 살면서 무엇이 두려우신가요? 여러분이 겪고 있는 삶의 문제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인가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우리의 삶에는 두려울 것이 없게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오늘의 삶에 이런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나의 생각과 계획이 불완전함을 알게 해달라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내 삶에 두려운 것들을 모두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의 도움을 보게 하옵소서. 나의 생각과 계획이 불완전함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두려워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케 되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해 주옵소서. 이제는 두려워해야 할 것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깨달음과 지혜를 따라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역사해 주옵소서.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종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 참으로 기도할 때에 알지 못했던 일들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느낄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근심과 걱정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두려운 마음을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믿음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이제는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할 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으로 기쁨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의 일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역사해 주셔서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주님과 동행함으로 새로운 삶의 기쁨이 우리 속에 넘치게 하옵소서.